하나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에서 백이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백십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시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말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저희 계산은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을 찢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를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판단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어, 백십구 편 백십삼 절 어, 두 마음 품는 자를 미워한다. 또 백이십 절 육체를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내가 떤다. 그리고 내가 주의 판단을 두려워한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한다. 주의 판단을 두려워한다. 어, 한 절만 이렇게 띄나면요, 상당하게 이거 설명하려면은 깊이가 굉장히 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두 마음 품는 자, 두 마음 품는 자를 내가 미워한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하고 그러므로 어, 그 판단을 두려워한다. 주의 판단을 두려워한다. 두 마음 품는 자라. 우리가 보통 이렇게 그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 한 절만 보면은 나는 두 마음 품는 것이 아니고, 음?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 없고 주의 판단을 두려워하지 않는 내 위치. 항상 우리가 그런 입장에 설력을 하죠. 근데 사실은 이 두 마음 품는 자가요, 바로 내가 될 수 있다는, 내가 항상 경계해야 될 내용이죠. 두 마음 품는 자를 싫어하는 것은 하나님 싫어하는 거지, 이 글을 기록한 사람이 싫어하는 게 아니다, 이래 봐야 된단 말이죠. 그럼 내가 두 마음 품는 자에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내한테는 가득 있다는 거지. 이게 나를 향해서 지금 두 마음 품는 자를 싫어하시는 성령의 음성. 그러니까 육체가 내가 코에 숨을 쉬고 있는 동안은 내 육체의 육체, 육체가 있는 동안은 하나님을 항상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그 두려움이 바로 판단이라고 하는 육체가 끝날 때에 주어지는 판단이 있어요. 판단이.
이 판단에 만약에, 만약에, 어? 어떻게 되든지 간에 거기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딴 데로 만약 판단 났다면요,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누구든지 그건 장담 못하거든. 그러니까 이 두려워하는 삶, 그런 삶을 산다 그러면 내가 두 마음 품는 자가 될 수 있다 라는 자세와 하나님 앞에 육체로 있는 모든 인간들은 두려워하는 자세가 되어질 수 있는데 바로 심판이 코에 숨이 끝날 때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렇다면 우리가 볼 때 보통 재판할 때 이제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판단할 때 판단할 판결문 할 때 이런 말을 쓰는데, 판결문은 이런 걸 가지고 그렇다면 하고 판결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그 산다는 이 자체를 내라고 하는 것이 살아가지만은 내 살아가는 형편이 내가 항상 보내 다른 사람을 따라가는 거예요. 나는 내대로 살아간다 싶은데 사실 그거는 다른 사람이 가는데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래 사니까 나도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알고 보면은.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제 두 마음 품는 사람을 많이 본다. 그럼 나도 두 마음 품는 그런 형태를 보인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따라가는 걸 많이 따라가는 삶을 우리가 살기 때문에 내 삶에 항상 이 긴장된, 음? 우리가 코에 숨을 쉬는 자체는요, 긴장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긴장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풀어져 버려요. 어? 이제 두 마음 품는 게 되는 거예요. 나는 긴장되게 살아간다 하고 가라도 조금 있다 보면 말이야, 이게 엉뚱한데, 어? 너무 편안하게 생각하고 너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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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무가내로 막 행동하는 그런 행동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편한 사람들끼리 예의가, 예의를 지키라 하는 그런 말이 어렵잖아요. 예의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렵는데 사실은 편안할 때요, 예의를 지켜야 되는 예의를. 하나님 앞에 바로 이런 자세를. 하나님은 우리의 판단하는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는 분인데 그 심판을 하기 위해서 뭐, 야, 이거 한번 두고 보자, 죄 짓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이 아니고 내 자신이 두 마음 품는 그 위치에 항상 있고 또 코에 숨을 끊어지면은 분명한 갈래가 딱 정해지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 판단이 난다, 판단이. 그 판단이 한 번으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그렇다면 하고 판단하실 때에 우리가 지금 바라는 대로 하나님하고 영원 있는 내 모습에 내 삶이라고 하는 그 자체를 바라고 있는데 그 판단에 음? 내가 어째 방심하는 내 모습이 계속 가다 보면은 그것을 말이에요. 뜻밖의 만약에 어?
기대하지 않았던 그 내용으로 판단이 나버리면 어떡하겠느냐? 그 긴장이 돼요, 긴장. 긴장하지 않는, 긴장되지 못하는 내 모습이요, 항상 있는 거죠. 응? 그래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도 한 번 더 우리를 쪼는 그런 말씀으로 받아보는 게 좋겠다. 두 마음 품는 척 하면 뭐 다른 사람을 볼 게 아니라 바로 나를 비춰보는 게 좋지 않느냐. 덕될 게 훨씬 많죠. 내가 긴장해갖고 나쁠 건 하나도 없어요. 긴장한다는 건 하나님 앞에서 사는 한, 한순간 한순간에 내 모습에 대해서 언제나 비춰볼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산다는 건요, 나쁠 건 없습니다. 대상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람한테 하면요, 뭐 정말 그 정신병 걸리죠. 어? 불안증, 불안감 때문에 못 삽니다. 사람 때문에 그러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늘 이렇게 우리를 늘 이렇게 보호해주고 이렇게 어, 감싸주고 하는 건데, 그런 것이 너무 내가 타성에 젖어버리면 내 행동이 아무렇게 나오는 그것을 주의하는 거죠. 그래서 두 마음 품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지금 그 우리 지금 좀 강의 내용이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항상 성경을 하다가 이거 들어가서 그러는데, 우리 인간 존재, 인간 존재에 대한 내용을 계속 하다가 어, 물건의 물성과 관계가 있다. 그래서 남자, 여자, 인간의 이거 위치에서 좀 구별을 해보자. 그래서 남녀의 능력 차이, 능력 차이 하다가 남자는 어, 이런 식으로 환경의 좌우를 많이 받고, 여자들은 음식, 음식에 많이 어, 저, 주, 주 일이 된다. 남자들은 물건 만드는 거하고 관계 있는 일이 환경에 물건 만드는 것에서, 어, 물건을 다루는 것에서 남자들이 주 어떤 분야가 되면 여자들은 음식에 관계되고 생명체, 생명체를 관리하는 그쪽이 여자들은 어, 좀 차별이 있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인간들에 관한 남자, 여자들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것이 면역 시스템이다. 면역 시스템. 면역 시스템을 예를 들다가 보니까 제 몸에서 음? 그 통풍이라 하는 이 질병을 지금 낫게 된 거라고, 그것을 우연히 텔레비전에 보니까 뭐 낫기 힘드는 거였고, 뭐 유저, 아니, 저, 그, 어? 뭐야, 진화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그 제가 그동안에 좀 설명을 좀, 뭐, 엉뚱한데 좀 가긴 갔는데, 이 통풍을 저는 낫는 방법, 낫는 방법보다도 제 사례에 대해서 뭐 이게 꼭 이렇다는 보다도 내가 통풍을 치료하는 사람이 저를 그 제가 부탁한 거 아닙니다. 내가 그 치료받으러 갔다가 이제는 다른 사람을 치료하는데 그 침상에 눕혀갖고 발을 만지고 오길래, 아, 그럼 내가 양발을 벗어야 되겠다 싶어서 그 사람 본 데서, 그 사람 치료하고 있는 데서 내가 저 앉은 자리에서 바닥에 앉아갖고 양발을 벗었단 말이에요. 그것을 쳐다보고 있던, 이래 서서 그 내 모습을 보라고 있던 사람이 내 발에, 오른발에 이게 그 저 오른발 엄지가락 옆에가 벌겋게 부이고 퉁퉁 부어있으니까 아, 그 통풍이네요 하면서 자기 입으로 그랬어요. 내가 낫게 해줄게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낫게 해줄게요 설마다라 나도 그게 낫게 되겠나 하고 했는데 한 번 치료받고 두 번 치료받았는데 한 번 치료받고 두 번 치료받을 때 벌써 차이가 나는 거죠. 한 이, 삼 일 사이에 한 번 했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니, 통풍이라는 게 낫기 힘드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이게 차, 차도가 있느냐. 자기가 놀래길래 어, 내가 왜 그래, 어, 치료한 사람이 제일 놀랬느냐. 그러면서 혹시 제가 그랬습니다. 혹시 내 몸의 상태가 일반 사람하고 다른 부분이 이런 이런 것이 있었으니까 그거 한번 참조해봐라 하고 내가 이야기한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지금 설명하려는 거예요. 음? 텔레비전에서는 통풍은 계속 안 낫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이건 귀족병이니까 옛날에 귀족들만 걸리던 병을 알았는데 지금은 일반 사람들이 귀족보다 더 많이 음식을 잘 먹고 너무 호요식하니까 이거는 앞으로는 더 많은 것을 잘 먹고 잘 먹어야 되니까 아마 이거는 진화가 돼가지고 어? 인간의 몸이 진화가 돼갖고 통풍은 안 낫는 몸으로 우리 인간의 몸이 진화된다 하고 텔레비전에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걸 보면서 목사가 진화가 얼마나 싫어하고 얼마나 그런 데 쓰지 못하는 말인데 해서 반발하는 그런 한편은 반발만 한 게 아니라 고치는, 고칠 수 있는 것이 내 몸에 구조적으로 있지 않느냐. 그래서 하면 그걸 소개해가지고 따라와서 되면은 뭐 어쩌면 그 사람한테 주어지는 복이고 나는, 나, 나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믿고 있는데 또 이걸 뭐 누가 이걸 증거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내만 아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밝혀놨자 하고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직무유기 당하지 않으려고, 음? 즉 두 마음 품지 않으려고 하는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나만 고치면 되고 입 싹 닦아버리고 어? 다른 사람 고치든 말든지 이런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음? 내가 이렇게 해서 아, 저 치료하는 사람도 놀랬는데 이 놀랬다는 것은 내 상태가 다른 사람하고 뭔가 다른 게 있는 게 있는가 하고 내가 나름대로 좀 검토해 보던 거 이걸 밝혀놨는 거죠. 그래갖고 이게 되면은 뭐 따라오는 사람한테는 뭐 정말 그 엄청난 내용이죠. 어제도 제가 그 우리 모친 계시는 그 진해 갔는데 여동생 이제 집에 한번 가자 해갖고 갔는데 앉은 자리에서 또 그 저 조카가 여동생 딸이, 응? 이 뭐 물리치료사에 전공했다 하더라고. 내가 그래서 통풍 치료한 이야기를 하니까, 아니 그 통풍 그거 뭐 안 낫는 건데 가고 안 낫는 걸 아주 고정관념이 돼 있더라고. 고정관념이. 응? 이 그게 아니라는 거지. 안 낫는 거를 고정관념 만드는 것은 텔레비전에서 벌써부터 진화에 진화란 말이 끄지고 사람이 말이야 차츰차츰 안 낫는 쪽으로 간다라는 거인데, 나는 너무 쉽게 낫고 너무 좀 치료한 사람도 놀랄 정도로 그런 사례가 되어져 있으니까, 그 내가 가진 몸의 구조 자체에서 이 밝혀놨는 것이 혹시 다른 사람이 따라오다가 혜택 받으면 얼마나 다행이겠냐 하는 그런 요소입니다. 일종의 이제 나은 자, 통풍의 나은 자의 반항입니다. 반항. 음? 진화란 말을 쓰면서 텔레비전 나오니까, 아, 저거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하는 이제 반항하는 그런 거 되고, 직무유기 아니려고 하는 그런 요소가 되고, 어, 두만 품지 않는, 음? 내만 잘 되면 되고 다른 사람 뭐 어떻게 되니 상관없어, 이런 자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단 두 가지 포인트를 걸래요. 하나는 내 몸의 구조가 지금 현재 육십여덟 살 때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육십여덟 살까지 되어온 내 몸의 구조가 통풍이 잘 나을 수 있는 구조였지 않겠느냐. 내 몸 자체가. 어? 즉 말하면 인체, 신체 면역 시스템에서 그 분야를 보는 거죠. 그 분야에서 면역이 될 수 있는, 면역적인 반응이 나올 수 있는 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구조적인 내용이 혹시 다른 사람하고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지 않겠느냐 하는 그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그런 일이 있겠나 싶지만 한번 들어보면은 아마 참고될 내용이 있을 겁니다. 나을 수 있는 몸, 나을 수 있는 몸, 통풍에 그 치료를 하면 금방 나을 수 있는 몸, 음? 이런 내용에서 한번 설명을 해보렵니다. 어, 고등학교 이제 첫 번째 세 가지를 가려고 하는데, 나을 수 있는 몸에서 세 가지, 음, 요 두 가지 할 거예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교회를 간 거로 보는데, 교회 출석해서, 출석후부터 사실 술, 담배 부분에서 철저하게 저는요, 거부했어요. 우리 집안이, 우리 뭐 손씨라 그래가지고 고향 가면요, 그 당시 내가 술 안 먹는다 하니까, 응? 조금 나이 들어서 술 안 먹는다 이러니까, 아니, 손씨 집안에 술 안 먹는 사람이 있나 할 정도로, 응? 술, 담배 그러면 손씨 집안인데, 그걸 가만히 생각하면 옛날에 가풍, 응? 있고 이래서 이 술이라 하는 거는 그 당시에 뭐 먹어야 되는 것, 어떤 요소에는 그걸 하잖아요. 그 제사.
제사가 워낙 많은데, 응? 종갓집에 가서 뭐 제사 가면 줄줄이 나오는데 그거는 늘 음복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제사 드리는 사람이 술 따라주면서 이거 잠깐 마시는 것이 있더라고. 응? 종, 종손이 그래 마신다나? 대신 마셔준다 하면서 마, 마, 마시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술 먹는 건 제사 드리면서 아주 당연히 먹어야 되는데 이 양반집에서 술을 못 먹는다 하면 이거는 말이 아니다. 이래 되는 거죠. 그래갖고 술, 담배를 집안의 식구들이 권해도 제가 뭐 꼼짝 안 했잖아요. 응? 그래갖고 술, 담배, 그, 이, 술, 담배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뭐 군대에서 뭐 매도 맞고, 뭐 하여튼 기합도 많이 받고 했습니다만은 내가 그 사람한테 그 말을 했거든. 물리치료사한테. 응? 내 몸이 빨리 난 이유는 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술, 담배 안 한 몸이다. 그거 참조해가지고 한번 데이터를 해서 학회에다 좀 발표를 해라 하고 해서, 왜냐면 자기는 술, 담배 하는 입장이 되니까, 어? 내가 술, 담배 안 한다 하니까, 아, 그래서 그런다 하고 선뜻 받아들이더라고, 그 모습이. 어, 그거, 그런 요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그, 그 뒤로 한 다섯 살, 오 년 정도 지나서, 오 년간, 아, 사 년 정도 지났네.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졸업한 해에, 바로 이월 달에 졸업했으면 바로 오월 달에 내가 군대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군대에 들어가서 이제 제대할 때쯤 되니까 그때 스물두 살 됐단 말이에요. 그건 사 년 정도 되는 거죠. 그때 제가 택을 맞았어요. 택을. 군대 안에서. 그리고 택이 돌아가 버렸어. 빠졌단 말이에요. 탈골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여기, 여기 탁 빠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 어, 씹을 때 안 돼가지고 제대할 때쯤 돼서 내가 입원을 했는데, 제대할 때 한 달 정도 남아놓고는 제대 명령 보고 내가 입원을 했어요. 도무지 안 되겠다 싶어서. 근데 병원에서 이제 이렇게 딱 물고, 아, 웃니 아랫니라고요. 물고 한 한 달 반 정도 이제 입원을 해 있어서 계속 이렇게 물고만 있는 거예요. 잡아, 받, 받아주는 거죠. 소위 말하면 교정, 치과 교정하는 식으로 그래 한 거죠. 그러다가 제가 그 병원 그 교회 짓는 터에, 교회는 아직 안 짓는데 그 터에서 내가 기도를 했습니다. 평생 이제 다시 병원에 입원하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내가 기도를 한 거예요. 음? 근데 내 몸이 육십여덟 살 때까지 외과 수술 없이 그냥 입원하면 없이 그냥 넘어왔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즉 내 몸에 수술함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약물적인 여러 가지 반응들, 내 몸의 체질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데서 변형이 될 수 있는 약물적인 어떤 요소가 전혀 없었다는 거죠.
오랜 동안 약물을 잠, 잠복하면은 뭐 그것도 그 감기약이나 뭐 이런 거는 안 먹는 건 아니죠. 뭐 콧물 흘러가고 기침 콜콜한 그런 건 먹었는데 입원해 갖고 먹는, 먹어야 되는 그 긴 그 약물 그 투여는 없었다. 그런데 그럼으로써 내가 몸이 어떻게 보면 빨리 치유되는 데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몸이 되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어? 그런 내용을 갖고 참조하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 제가 그 열여덟 살 때 교회 가가지고 스물두 살 때 병원에 그 기도를 하고 했는데, 그 다음에 스물일곱 살 때, 그 열여덟 살 때 교회 가고 십 년 만이죠. 이십칠 세. 스물일곱 살 때 내가 결혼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 처가 결혼하고 나서부터 처에 이제, 이제 음식을 먹는데 내가 외식을 거의 안 했어요. 식당을 몰라요, 식당을. 밖에서 음식을. 밖에 음식 먹으면 지금은 밖에 음식을 못 먹어요. 그냥 뭐 입에서 탁 이래 거부해버려요. 아, 이거 너무 맛에 너무 치중돼갖고, 그 소위 말해 밖에 음식이 자체가 전체가 다 뭐야, 그, 어? 그 뭐 인스턴트. 그런 자체는 뭐 거의 뭐 안 먹는 거고, 그 다음에는 그 뭐 밖에서 먹는 그 조미료 같은데 여러 가지 뭐, 뭐, 무슨 재료가 뭐 들어가고 입맛은 좋은데 몸에는 안 좋는 그런 내용의 그 조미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내가 몸에 그래서 민감하단 말이에요. 그 반응이 그런 거 먹으면 내 몸에서 벌써, 아, 이제 입에서 벌써, 아, 이거는 너무 평소에 먹는 거하고 너무 안 맞아 하고 탁 거부해버리죠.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먹어보는 건 되지만은 밖에서 먹는 음식을요, 계속해서 달아 먹지는 않는 거죠. 뭐 전혀 안 먹는 건 아닌데, 여러 사람 손님도 오고 이러면 어차피 한번 나갈 수도 있는 예도 있지만은 그런 것을 뭐 외식이라 해야 이걸 절제하지 않는 거. 일 년에 나가봐야 뭐, 뭐 열 번 나가는 거, 이거는 뭐 많이 나가는 거예요. 밖에서 먹는 게. 뭐 저희 집에서만 먹는다 말이에요. 먹는. 그러니까 어쩌면 음식 하나는 거 막 처한테 오면 전부 다가, 어? 내 음식에 대해서, 응? 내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 처의 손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이 조미료 다 안 엮고 맛을 내기, 내기 때문에 그게 그만 전부 다 내가 길들여져 있다. 요런 내용이 이제 요 하나에 내가 몸의 질병이 오래 계속 어떤 저항을 할 수 있는, 즉 면역 시스템 자체가 원래 만들어진 것에서 가장 어찌 보면요 가깝게 있다. 하나님 만드신 인체 모든 사람들이 이게 주어지는 그 면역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데, 어쩌면 주어진 면역 시스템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지, 이게 인간들이 만드는 약물이나 어떤 그 다른 인위적인 가미된 어떤 조미료 같은 데서 이게 변형되거나 이런 게 없다는 거죠. 음? 그런 요소를 한번 참조해가지고 나도 그런 몸으로 됐는지, 또 만약에 그렇지 않는 상태라면 그걸 한번 지양을 해보는 거죠. 음?
그럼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하는 나을 수 있는 몸에 대해서는 한 세 가지를 했고, 그 다음에 왜 내한테 그러면 통풍이란 반응이 나왔나 하는 거 아니에요. 내, 내가 음? 먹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음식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내가 술, 담배를 안 한다 하는 이런 몸인데 어떻게 해서 그러면 통풍이 나왔나 하는 거죠. 요것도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심지어 통풍이 있는 사람들도 지금 내가 통, 이런 몸인데도 불구하고 통풍 현상이 나온 건 뭐냐? 분명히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요소가 된단 말이죠. 저는 그게 두 가지를 보는 거죠. 두 가지를. 두 가지 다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통풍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런 증상이 나올 때쯤에서 제가 뭐를 많이 먹었냐, 먹는 거하고 했어요. 뭐를 많이 먹냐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텔레비전에 나온 거 먹지 말아야 될 것 중에서 탄산음료가 있어요. 탄산음료. 그 시점에서 탄산음료가 갑자기 제 주변에 많이 어 막 굴러왔어요. 그래서 그냥 버리기는 안 됐고 또 다른 사람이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양도 아니고, 그래서 양은 많은데 처치해야 되고 이래서 제가 탄산음료를 좀 많이 먹었어요. 분명히 그것이 하나의 과정은 되겠다 싶어서 요즘 탄산음료 완전히 싹 끊어버렸는데, 그러니까 앞에도 말했지만은 뭐 술, 담배도 안 먹고 밖에 나가서 음식도 잘 안 먹고 내가 뭐 큰 수술해가지고 내 몸에서 뭐 어떤 약물적인 반응이 있어갖고 내 몸 자체가 변형된 건 아닌데 그 당시에 탄산음료를 좀 많이 먹었다. 그래서 이 병원에 가고부터 시작해서는 통풍을 치료한다 하는 그때부터 시작해갖고는 음? 어, 탄산음료까지 다 끊었죠. 그때부터는. 싹 끊어버렸어요. 아, 이거 치수가 높다. 아? 통풍이 그때 육 점 삼가 일하다가 칠 점 이까지 나왔어요, 내가. 그리고 그 데이터 보면서 아이고 내가 그거 끊어야지 하다가 물리치료사에 나중에 가서 그걸 보여주니까 어? 물리치료사가 내가 고쳐줄게 한 거단 말이에요. 그 시간이 조금 그 있어요. 칠 점 사가 나오고 검사하고 그 검사한 내용을 이야기도 안 하고 물리치료사한테 올라갔으니까. 이제 요것이 이제 첫 번째 통풍이 나올 수 있는 어떤 분명한 내용은 먹지, 텔레비전에서 먹지 마라 하는 내용이 탄산음료인데 그 탄산음료를 그때 내가 갑자기 많이 먹었을 때가 있다. 음? 그 시간이 상당히 긴 기간이 좀 길었어요. 즐겨 먹었죠. 음? 밖에서 나가는 음식점에서 음식은 안 먹었는데 탄산음료는 제가 많이 만져가지고 그걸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있어가지고 쉽게 쉽게 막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먹었다. 많이 먹었어요. 어쨌든. 평소에 안 먹는 건데 하여튼 그날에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아주 아무도 이걸 생각을 못 한 건데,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건 아주 중요한 어떤 힌트가 될 것 같은데, 그날 텔레비전 일 보면서 제가 또 계속 연구를 해보는 거지. 내가 왜 그러냐 하고 내가 비교를 해보는데 왜 내가 통풍이 일어나, 탄산음료는 그게 그렇게 그 치명적이냐. 그리고 지금 그게 염증이, 어? 이게 염증이라 벌건문 그게 굉장히 안 나요. 오래 간단 말이에요. 어? 그럼 나으려고 하면 금방 나아야 되는데 염증이 굉장히 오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연결해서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텔레비전 나오는 거하고 이래 보면은 그, 이 팔꿈치하고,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 그, 저, 오른발에 그, 툭 튀어나오는, 어? 안쪽으로. 그, 그래서 이 생기는 게 내한테 온 거 똑같은 거 있는데, 그것을 가만히 보면은, 발꿈치 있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의 또 그런 케이스 없고 몇 개 이게 나오긴 나왔는데, 발이 나온 건요, 전부 다가 오른발이더라고, 오른발. 나도 오른발이에요. 그 나도 이거 통풍 되기 전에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자동차 운전 습관 때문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을 내가 생각을 했어요. 지금도 그거는요, 가지고 있어요. 그거하고 이 음료수 문, 탄산음료 문 시기가 이게 맞닥뜨려서, 어? 이게 드러난 요소가 아닌가 보는 거죠. 뭐냐, 운전 습관인데, 우리가 그 이 오른발 자체가 왼발은 클러치잖아요. 난 지금 클러치 수동이라서 클러치 다 쓰는데, 클러치 안 쓰더라도 오른발은 운전하는 사람 다 그래요. 브레이크하고 그 저 이 엑셀레이터 같이 있다니까. 같이 오른발을 같이 하거든. 그 엑셀레이터 눌릴 적에는 오른발을 좀 옆으로 오른쪽으로 하는 거고, 브레이크를 걸 때는 조금 더 튀 나오잖아요. 엑셀레이터보다 높이 높이 있다니까. 중간에 있으니까. 그래서 엑셀레이터 하다 브레이크를 잡을 때는 이게 갑자기 옮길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딱 급해 이렇게 한다 그러면 발이 빨리 가잖아요. 그래, 그럴 때 내가 한 번씩요, 이게 발이 부딪힌 느낌이 들거든. 탁 걸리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오른발 그 옆에를, 소위 말하면 통풍이 난다고 하는 그 위치를 내가 그, 그, 저, 그 브레이크 그 페달에 한번 탁 부딪히는 적이 있었어요. 응? 내가 그 느낌, 의도, 그 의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어, 그 탁 부딪히면서 그런 브레이크를 억지로 밟는 그런 때가 있었거든. 그래서 그게 한 몇 번 되다가 보니까 그 뒤부터 이 통풍적인 여러 말이 발이 붕붕 붓고 벌게 되는 거 있더라고요. 그때는 탄산가스를, 탄산음료를 안 먹었는데, 그래서 뭐 좀 붉은스름 하다가 조금 통증이 있었고, 아야 하고 있다가 내가, 어, 그냥 그때는 붙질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그, 그런 것이 나도 모르고, 엑셀레이터하고 브레이크 관계인지는 모르고, 계속 운전 습관이 그래 오다가 이게 통풍 증상이 나니까, 아, 나는 그때 그랬어요. 통풍인 줄 모르고 혼자서 이게 내가 운전 습관이 잘못돼갖고 그런가 하고는 의사한테 그 이야기를 했죠. 이 내가 운전하면서 이런 긴가 하고 했는데 의사가 보더만은 통풍이라 하면서 통풍 검사를 했어요. 내가 그때 그때 말할 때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빨간 염증이 아직도 잘 안 사라지고 오래간 이것이 아마도 자기도 모르게 남아있는 운전 습관 때문에 엑셀레이터를 눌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옮겨가는 그 브레이크 위치가 높으니까 이게 옮기는 내용이 옮길 때 부딪힌 흔적이 없느냐, 이것도 살펴볼 일이란 말이죠. 음? 개인의 운전 습관하고 지금 자동차 운전은 거의 대부분 다 하고 있거든. 그럼 뭐 팔, 팔꿈치라든지 관절 부분에 그게 생기는데 다른 데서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습관하고 분명히 연관성이 있을 것이다. 어? 그런 습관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전혀 안 나오고 그냥 아픈 한처만 갖고 텔레비전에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낫는 거로 보고 있지만 사실은 알고 보면은 습관하고 뭔가 연관성이 있지 않느냐. 이런 걸 우리가 좀, 좀, 좀 해보면요. 제가 지금 이야기한 여러 가지 내용에서 분명히 개인 개인이 아, 나도 그럴 수 있겠다. 그럼 이거는 분명히 나을 수 있는 거지 못 낫는 건 없다는 거예요. 응? 환경 자체가 먹는 것에서 우리 너무 일반 조미료들이나 이런 막 노출돼서 그렇고 술, 담배에서 너무 노출돼서 그렇지. 그래서 습관도 자동차 문화에서 너무 속, 이, 익숙해서 그것이 미처 자동차 습관 때문에 운전 습관에 잘못돼서 나오는 걸 생각지 못하고 통풍에만 다 연결해버리니까 나을 수 있는 병인데 불구하고 못 낫는 병으로 이렇게 꽉 고정적으로 지금 음? 고정화되는 게 아니냐. 텔레비전에 어때서 의도적으로 나타내서 거기도 막 자기, 자기 스스로가 나을 수 있는 몸을 못 낫는 몸으로 그냥 낙인 찍혀버린 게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래 봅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시면 감사합니다.